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수족냉증 셀프 케어로 탈출하기, 생활습관 개선으로 수족냉증 치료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요, 윤도광 지음이고 2021년 출간된 책을 참고하였습니다. 손발의 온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자가치유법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수족냉증의 원인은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수족냉증은 스스로 치유가 가능하대요. 냉기가 만병의 근원이다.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저체온이 되면서 발생하는 증상인데요. 손발 수족냉증이 오고, 뇌에 저체온이 오면 뇌졸중이 오고요. 눈에 저체온이 오면 충혈이 됩니다. 면역력이 급격히 저하죠. 자, 피가 잘 가지 않는 곳이 차갑답니다. 할머니 손, 약손은 따뜻한 손으로 혈액 흐름을 좋게 한 것이고요. 논도, 물고 관리가 가장 중요하듯이 혈관도 그렇죠. 몸이 냉하다는 것은 혈류가 나빠졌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건강지수는 발이 바로미터라고 합니다. 얼마나 깨끗하고 무좀이 있는가, 갈라지거나 습진이 있는가, 걷기나 달리기를 제대로 할 수 있는가, 마지막으로 차가운가. 자, 지나친 저염식이 건강을 망친다. 소금이 부족하면 빈혈, 구토, 메스꺼움, 설사가 생기고, 소금이 부족하면 염도를 맞추기 위해 수분을 배출시키고, 수분 배출로 혈액이 탁해지면 신장질환, 고혈압, 노화가 진행되면서 소변 염도는 0.9에 가까워야 정상이고, 염도가 맞으면 어떤 병균도 존재할 수 없다. 소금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있다. 자, 저체온을 부르는 습관은요. 첫째, 근육을 사용한 노동이나 운동이 부족하고, 두 번째, 찬 음식, 찬 음료를 선호하고, 세 번째, 배꼽과 발목 노출 패션과 냉방을 선호하고요. 네 번째, 소금을 과다하게 피하는 사람이고, 다섯 번째, 과식하고 다혈질, 화가 많으면 저체온됩니다. 과식하면 피가 위로 몰리기 때문에 다른 부위가 차가워집니다. 성인 여성 10%가 수족냉증이다. 뇌, 신장, 간, 갑상선 등 중심부 체온의 상승이 수족냉증의 원인이다. 손발은요, 혈액 공급이 줄어서 차가워진답니다. 손발이 냉증이 많은 이유는 혈액이 유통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자, 밥 따로 물 따로 음양식사법에 보면은 수족냉증을 개선하기 위한 생활습관.
첫째, 근육운동, 맨발 걷기를 해야 돼요. 두 번째, 반신욕, 족욕이 좋고요. 세 번째, 소식이 좋습니다. 네 번째, 화내지 마세요. 화내면 몸이 차가워지잖아요. 탕파. 탕파가 바로 이 물통입니다. 따뜻한 물을 담고 이불 속에 넣고 같이 자는 거. 그 다음에 네 번째, 밥 따로 물 따로. 식전 30분 전에 물을 마시지 말고 1시간 후에 물을 마시고, 하여튼 밥과 물이 섞이면은 위액이 희석되면서 몸이 차가워진대요. 모자, 목도리, 장갑, 내복, 수면 양말 착용을 하라. 그 다음에 인삼, 생강, 계피차, 온수가 수족냉증 개선에 좋다. 모세혈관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방법은요, 냉온욕, 뜨거운 데 갔다가 찬물에 갔다가 혈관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시키고, 풍욕, 창문을 열어 이불을 덮었다 걷었다 하면서 혈액순환을 활성화시키세요. 온풍욕, 드라이기로 뒷목을 가열해 보세요. 건포 마사지, 마른 수건으로 이렇게 뒷목과 몸을 마사지해 보세요. 건포 마사지는 간단하면서 효과가 있다고 저자는 권합니다. 인체가 해야 할 일을 약이 대신하게 하지 마라. 수면 양말 신고 자기는 발가락 혈액 공급 스위치를 꺼버린대요. 신발 패드를 오래 깔면은 발바닥의 충격이 더 약해진대요. 충격에. 허리 보호대, 허리 근육과 인대가 더 약해진답니다. 인공 눈물, 눈물의 자연생성을 약화시킨다. 그다음 변비약, 대장 연동운동을 약화시킨다. 소화제, 소화기능 자구력을 억제시킨다. 이것은요, 잠시 차올 때는 아주 좋은 재료지만은 장복하거나 장기간 대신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홍삼도 한 달 이상, 석 달 이상 먹지 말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대한 보관 기능이 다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인체에서 가장 큰 스트레스는 냉이라고 합니다. 차가운 거. 체온이 떨어지면 인체는 가수면으로 들어가 에너지 소비를 멈추지요. 여러분, 겨울 설산에서 사람들이 동사하는 경우가 많죠. 추우면 졸린대요. 그래서 동사 걸린답니다. 몇 도를 베고 자면 입이 돌아간다는 이야기 있죠. 자, 수족냉증 예방에는 맨발 걷기가 좋답니다. 맨발로 걸으면 모세혈관이 튼튼해지고 잠자리까지 발에 열감을 느끼고요. 만족이란 말은요, 발이 따뜻해야 한다는 뜻이랍니다. 맨발 걷기는 발바닥 지압 효과로 온몸이 좋아진다. 맨발 걷기는 탁한 의혈을 되돌릴 수 있다. 맨발로 땅에 접지하면 인체의 정전기가 땅으로 내보낸대요. 또한 엄청난 땅의 자유전자가 몸으로 들어간대요. 그래서 결국 활성산소가 제거되고 면역력을 향상시킨다. 맨발 걷기.
수족냉증 자가치유 방법. 첫째, 지압봉으로 발을 마사지하고 두드려줘라. 사진처럼 이런 돌돌이로 양쪽 발과 손을 골고루 앞뒤로 수시로 비벼줘라. 세 번째, 발가락이 잘 움직이는 느슨한 신발과 양발을 신으라. 네 번째, 입욕, 반신욕, 족욕을 자주 하라. 다섯 번째, 찬 음식, 특히 찬물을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수족냉증 셀프케어로 탈출하기. 이 책의 결론은요, 수족냉증은 본인은 힘들어도 환자 취급을 못 받는데요. 그래서 의학적으로 제대로 원인 파악도 못했고 명쾌한 치료법도 아직 없습니다. 고열에만 관심이 있지 저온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수족냉증은 아주 고통스럽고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지대합니다. 따라서 수족냉증은 조금만 노력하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내용으로 여러분들 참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